네, 안녕하세요. 진리를 전도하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어, 아이고, 예. 어, 제가 먼저 사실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근데 내가 여러분을 대상으로 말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어, 이제 주님이 뭐 저에게 주신 일종의 사명이죠. 어, 제가 뭐 유튜브를 하는 것도 뭐 돈벌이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저 인기를 위한 것도 아니고, 저를 나타내기 위한 것도 아니에요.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 좀 그렇지만, 어, 이제 자기를 높이고 자기 자랑하고 하는 그런 일, 어, 그런 일이 제 삶 속에서는 어, 늘 있었어요. 그러니까 늘 있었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뭐, 뭐 저를 높이기를 바라지도 않지만, 그냥 많은 경우에 이제 높여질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직업적 특성을 가지고 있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저한테 돈을 많이 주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하나님이 뭐 제게 이제 역사하셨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나요? 어, 어느 날부터 말씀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말씀을 뭐 이렇게 알겠다고 막 연구하고 뭐 성경도 많이 읽고 뭐 이런 그 기본적인 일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 뭔가 바른 교회가 있나 하고 찾아다니고, 뭐 조금이라도 좀 내가 모르는 부분을 얘기하면 그 교회를 가서 듣고 뭐 이랬죠. <laughs> 그러다가 결국은 이단 교회를 두 군데나 다니면서 제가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크게 깨달았다고 하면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실지 모르지만, 아, 이렇구나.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가장 모르던 부분이 뭐냐면 성령님의 본질이에요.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왜 성령이 필요하고, 제가 이제 그 전부터 성삼위 하나님 세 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 연구를 통해서 제가 발견한 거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왕이시다. 내 마음 안에 중심에 자리 잡고 계시는 분이다. 이걸 알았죠. 다시 말하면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레마라는 형태로 하나님의 로고스를 사람의 말의 형태, 인간의 말로 직접 말씀해 주신 분은 말 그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시잖아요. 지금도 뭐, 지금도가 아니라 이제 그 옛날에 뭐 바울이라든가 베드로라든가 뭐 여러 서신서를 쓴 그 서신서의 저자들이 뭘 증거하시죠? 복음의 일꾼들이에요. 그 복음은 철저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그분으로부터 시작했고 뭐 중간에 뭐 성령이 어쩌고 다 얘기해도 다 소용없습니다. 일단 복음의 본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도 얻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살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의 일을 함께 동참하고, 그분이 복음의 핵심이세요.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여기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분이 사순절에 올라가시면서 처음 한 일이 뭐냐면 그 제자들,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숨을 불어 내쉬면서 불어 내쉬면서 성령 받으라 그러고 돌아가셔요. 그러면 성령은 언제부터 주시는 거예요? 성경의 약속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 보좌에 부활하신 부활의 첫 열매로 들어가셨 가신 후에 그리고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 보혜사 성령, 그것도 헤테로가 아니고 다른 성령, 알라, 다른 보혜사, helper예요. Counselor, comforter, 아, comforter 그러면 안 되지. Comforter. <laughs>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 이분이 성령이세요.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한테 오셔서 뭘 하려고 그러시죠? 어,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그러는데, 먼저 여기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되는 동기에 어, 하나의 그 유튜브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 얘기를 전개 나가 봅시다. 여기 이렇게 나오죠? 어떻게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지배를 받을 수 있는가 그랬어요. 영어로도 how to be filled and 여기 뭐라고 돼 있죠? Controlled by the Holy Spirit. <laughs> 성령의 지배를 받을 수 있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분이 아마 캐더린 쿨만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죠? 집회 실황, 실황 번역. 어떻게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지배를 받을 수 있는가? 자, 저 말씀에 여러분들 동의하시면서도 막 배우고 싶고 뭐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저 말 맞다나 성령 충만이 뭘 어떻게 라고 하는 how, how to be filled이에요. 어떻게 하면 성령으로 fill, 충만해지는 방법 뭐 이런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controlled by Holy Spiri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how to be controlled예요. 어떻게 성령으로 지배를 받을까? 저런 말을 제가 듣고 야, 저 문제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제가 저 이야기들이 이 세상에 많은 집회라든가 이런 곳에서 이야기가 되지만 저 안에는 상당한 문제가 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성령이 떠나고 많은 교회들이 무너져 내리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그릇 배운 것으로 말미암은 저런 말들을 통해서 저기에 무슨 큰 게 있는 줄 알고 가는 거예요. 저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저게 사실인 줄 알고 엉뚱한 짓을 하게 되죠. 아니, 그러니까 뭐 저기서 말하는 내용대로 하려고 인간이 노력하잖아요. 인간이 노력하면요, 곧바로 악령들, 더러운 영, 그 다음에 악한 영, 또 사단에게 속한 영들이 들어옵니다. 그것이 바로 그런 자세와 그런 태도가 악령을 들어오라고 허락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문으로 들어오시지만 쟤네들은, 악령들은 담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와서 여러 가지 현상을 일으키고 그 사람을 미혹한 후에 그 사람이 그거를 이용해서 무슨 짓을 하려고 하면 귀신에게 잡히는 거예요. 아, 귀신이라는 표현 써서 죄송합니다. 악령에게 잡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건 그 제가 자료를 만들지 않고 말로 할게요. 왜냐면 자료만 가지고는 성령의 본질적인 역할을 알기 어려워요. 그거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달음을 받은 후에 본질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게 해주심을 따라서만 알 수 있습니다. 첫째, 가장 뭐 첫째, 둘째 다 이렇게 정확하게 나눠줄 수는 있는 거 아닌데, 첫 번째, <laughs> 무슨 how to, 내가 뭘 컨트롤되고 내가 무슨 필 되고 이거 전부 거짓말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요 과정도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이지 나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입으로 주님 오시옵소서, 나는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이런 식의 소위 말하는 영접 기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게 되죠? 왜 그렇게 하게 되냐면 인본적 신앙, 사람의 가르침, 그릇된 가르침이 교회에 만연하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목사들이 그렇게 해버릇한 거를 그 밑에 있는 사람이 똑같이 배워가지고 같이 죽을 자의 반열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전부 율법에 속한 거다. 그러면 어, 우리는 율법 얘기 안 했는데, 어, 율법 자체가 내가 하는 행위, 내가 하는 노력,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겠다고 하는 것이 다 율법입니다. 그래서 율법과 인본, 의무는 하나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뭘 해야 될까? 증, 증상은 뭔가? 증거는 뭔가? 이런 걸 찾아다닙니다. No. 자, 이 신앙의 모든 역사심과 나를 인도하심의 모든 것은 다 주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그냥 직접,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구약되어 있던 하나님이 내게 들어오십니까? 그 하나님의 로고스, 말씀, 뜻, 그의 본질적인 의미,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가르침을 그대로 와서 우리 귀에 들려 말씀해 주신 그 레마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가 성령이 충만하셔서 그런 일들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 심령 안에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없으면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어, 그리스도의 영 그러면 그건 성령인데 그러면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 No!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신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 물론 맞습니다만 성령의 약속이 내 안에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 누구에게나 성령의 약속이 이루어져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이 나와 함께 사느냐? No. 먼저 죄사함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죄사함, 그가 율법 아래 땅에 속한 모든 자의 속량하신 그 일을 믿고 놋뱀을 바라보듯이 그분에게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갔다 그러니까 내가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간, 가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그 말씀이 빛처럼 나를 인도해야, 이런 일체 일들이 다 기름 부음과 성령의 일이에요. 그렇게 인도해야 내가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때 그것이 믿음이 되는 거예요. 내가 믿습니다. 다 뭐든지 내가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시인해야지. 찾아보세요. 시인하면 된다고 돼 있나? 모든 게 중간태 아니면 수동태예요. 믿음을 받아서 그 받은 믿음으로 내가 고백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뭘 주십니까? 말씀을 주시죠. 레마. 마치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가서 우리가 어찌하여야 할꼬라고 얘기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고침을 받고 믿음이 낫게 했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과 그 모양을 보고 와서 그가 하신 말씀을 내 마음에 받으면 그때부터 약속이 우리 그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즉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충만하게 하는, 우리와 더불어 사는, 인을 치는 그것이 약속인데, 들어왔다 그러면 인 치느냐? No! 착각하지 마세요. 정신 차리세요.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 아니, 그러니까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는 이 기름 부음이 우리를 가르친다지만 그 기름 부음이 그 성령이 내 안에서 더불어 살고 인치는 거라면 구약때 사람들 다 복음도 필요 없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다윗도 그렇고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뭐 예후라는 왕도 그렇고 뭐 여러 사람들이 왕이라는 직책 자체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이 없이 구약 때의 왕들이 왕의 직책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뭐 선지자는 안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아들이고 성령이 함께 살아? 아니에요. 떠나버립니다. 오늘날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기름 부음으로 가르침을 받았어도 그분들이 떠나간다? 떠나갑니다. 성령의 근심과 소멸이라고 하는 이 자체가 아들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 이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은 성령이 함께 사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지배를 받을 수 있는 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약속의 성령이 자기의 뜻대로 행하시는 겁니다. 건방 떨고. 그래서 제가 에베소 교회 계속 얘기하잖아요. 에베소 교회 가서 바울이 성령, 그게 이제 성령 내리심 그러는데 그게 기름 부음이에요. 성령이 거하셔야 돼. 내리심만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닙니다. 성령에 내린, 내렸는데 그것도 다 내리냐? No. 열둘쯤 내렸어. 열둘쯤. 그게 다 아들이냐? No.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성령이 나와 더불어 살면서 내 안에서 가르치고 인도하는 이런 사람이 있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인도를 받다가 근심하는가 소멸하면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사람도 있고, 아예 성령은 둘째치고 예수 그리스도 못 받은 사람이 율법의 종교적인 행위로 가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정리합시다. 성령으로 말미암는 기름 부음은 구약 때부터 지금까지 있고, 이 기름 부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가르침, 깨달음, 인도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세 전부터 택함을 받은 자들에게는 성령이 거하시는, 제가 dwell이라는 단어 많이 썼어요. 나를 집 삼아서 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인을 친 하나님의 자녀, 그를, 그를 바로 고치기 위해서 육체로 있는 동안 징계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이죠. 자, 그러면 성령의 약속은 받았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받았지만 성령이 내리지 않은 구약의 많은 사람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 이 부활은 그 안에 성령이 살아야, 성령이 있어야 부활이 돼요. 그러면 이 부활의 열매로 되는 사람은 아들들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성령이 가르치고 성령이 그를 끌고 가는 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종이라 일컬음을 받는 자들은 그건 휴거가 안 돼요. 휴거가 안 된다면 아들도 아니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도 아니고 아들도 아니고 저 하늘나라에서 왕, 왕으로서의 역할을 하지도 못합니다. 그 자들은 끝까지 살아남아 마지막 때 요한계시록 때 인을 띌 때 그 머리에 인을 받아야. 인도 두 가지, 하나님의 이름 성결의 인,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을 받는 머리에, 이마에. 그래야 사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성령의 본질적인 역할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예루살렘이라는 지역으로부터 물리적으로 거기서 사시고 인자라 불리시잖아요. 아들. 몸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예수가 뭐 이쪽에 왔고 내가 죽었더니 예수가 나타났고 뭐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예수님은 지금도 이제 물리적이라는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 하늘의 보좌에 앉아 계셔요. 그러면 그 예수를 대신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그를 인도하시고 하시는 분은 성령이세요.
이 성령은 무소, 불의, 시간도 없으시고 모든 이들에게 내릴 수가 있어요. 성령은. 그래서 그게 하나님의 영이죠. 그랬더니 이단들 꼭 하면 자기네들이 성령이래잖아요. 그래도 어떤 놈은 또 대가리가 좋아가지고 제가 다니던 두 번째 교회, 두 번째 이단 교회, 거기 있는 목사는 성령의 본체, 우리는 성령의 분체래. 천재야, 천재. 대가리가 천재예요. 본체, 분체. 성경에 없어요. 중요한 거, 성경에 없다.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성령의 이제 본질을 얘기합시다. 성령은 무엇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죠? 말씀, 말씀, 그냥 말씀, 깨닫는 말씀. 눈, 귀, 마음을 고쳐 깨달아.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비유, 나는 너에게 비유로만 말한다. 이 모든 비유의 의미를 알고 그 안 비유를 가지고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 비유가 그거구나 하고 아는 거. 여러분들 뭐 예를 들면 비유 중에 이게 있죠. 아까도 제가 읽었던 건데 마지막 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가면 마지막 때를 얘기하면서 두 사람이 일을 해요. 뭐 이걸 직접 보면서 얘기하는 게 좋을라나? 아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얘기했던 건데, 네, 볼게요. 조금 성경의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자, 뭐라고 돼 있어요? 그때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입니다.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리움을 당할 것이요. 이때 이 버리움이라고 자꾸만 표현하니까 그런데 left입니다. 남겨둠을 당하고 left. 여러분들 휴거 안 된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left behind 이러죠. 뒤에 남겨졌단 말이에요. 똑같이 두 사람이 있을 거야. 어, 두 사람이 필드, 밭에 있어. 밭. 이 밭이 뭐죠? 필드. 어, 이 밭이 뭐 하는 데예요? 응? 여기 이제 밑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보면 아르고스 그러잖아요. 컨트리 팜 이랬잖아요. 팜. 씨 뿌리는 곳. 그 씨 뿌리는 곳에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이거 taken이라고 쓰죠. 천국으로 갔단 말 휴거. 또 다른 사람은 left. 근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뭐 이건 굉장히 간단한 비유지만 이것은 휴거에 관한 이야기예요. 혼인잔치. 사십일 절 한번 볼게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이때 이 여자라는 건 물론 일반적으로 여자 그러면 율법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여자라는 건 땅에 매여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땅에서 난 사람들. 매를 갈고 있대잖아요. Grinding the mill. mill이 뭐예요? 방앗간의 밀을 그라인딩이 갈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요 왜 갈아요? 떡을 만들려고 가는 거죠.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테이크. 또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고. Left. 그런데 이 비유를 드시면서 깨어있으라 그러면서 언제 주가 임하는지 모른다. 이거 공중 강림에 관한 이야기인데 여기 보시면 보세요. <laughs> 아이, 뭘 하나 찾으려고 하니까. 어. 그러면서 두 번째 비유로 이십오 장 일 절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라. 다섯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다섯은 못 들어가잖아요. <laughs> 어? 그들은 미련한 자 기쁨을 함께 가져갔더니 갔는데 존다고 그러잖아요. 계속 가볼게요. 어. 어. 그래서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이 닫혀버렸대잖아요. 신랑이 오는데 신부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이 혼인잔치가 휴거예요. 그런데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어? Afterward 왔는데 그들이 여기 보세요. 남은 자들이 와서 주여 주여 열어주소서 그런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열어주세요. 다른 처녀들이 왔단 말이에요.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그랬어요. 자녀가 아니란 말이에요. 얘기가. 오케이. 좀 하려고 했더니 내가 준비가 안 된 거라 그러네. 자, 이렇습니다. 저기서 말하는 기름 준비 두 가지가 있죠. 등불 준비, 기름을 담은 그릇 준비. 기름이 뭐예요? 성령. 따로 두 개가 따로따로 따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있어서 등불로 빛을 비춘다고 해도 안 되잖아. 뭐가 있어야 돼요? 새 그릇에 기름을 준비하고 있어야 되죠. 여기 이제 중요한 그 비유들이 들어있죠. 네, 뭐 비유 얘기는 그 정도만 하고요. 그래서 이 성령의 본질적인 역할은 그렇게 우리를 가리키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저렇게 내가 충만하겠다, 뭘 했더니 충만해졌다. 뭐 어떤 사람은 뭐 성령이 말씀을 한량없이 붓는다니까 말씀 공부를 많이 하면 성령이 충만하대. 그런 게 어디 있니? 성령이 비유를 깨달아 알게 하신 그 마음에 그 성령이 함께 거하실 때의 의미가 있는 거지. <laughs> 그래서 성령의 본질적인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주는 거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의로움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령이 우리 안에 사랑의 형태로 나타나게 해줘요. 기름 부음을 받으면 다 사랑이라고 하는 형태로 행위를 하고 행동을 하고 양심이 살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 이제 제가 하나 만든 것 중에 뭐 성화가 어쩌니 이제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이런, 이런 말하면요, 어 뭐 그 사람이 깨달았던 안 깨달았던 뭐 그게 전부 가짜다 그럴 수는 없지만, 어, 그러나 아 이거 문제가 있구나 하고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 이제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 이 정도 되면 뭐 여기 이제 어떤 이상한 사람인데, 칭의와 성화 이런 말은요, 이 종교적으로 만들은 얘기예요. 성화, 칭의, 의롭다함을 받는 거죠. 무슨 개떡 같은 소리에 칭의가 어딨어. 의롭다함을 불렀단 말이야. 칭의. 네가 의로워야지. 지금 서기관 바리새인보다 더 그 행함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의 이, 이 입으로 말을 악한 말을 내지 않고 성령이 보시기에 소멸하거나 떠나지 않을 그런 행위를 해야지. 경건에 속한 뭐 성화, <laughs> 칭의. 성화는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거룩함인데, 성화를 네가 하니? 저기 얘기 들어보면요, 자기가 막 이렇게 하고 이런 행동하고 이건 조심하고 주여하고 기도하면 성화가 된대. 웃기고 앉았네.
성화는요, 성령이 친히 터 위에 견고케 하실 때까지 그를 인도하는 거예요. 거룩케 하심을 따라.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화를 내가 해? 이건 모든 가짜 교회, 아주 그릇된 망해갈 교회, 문제 교회들은 다 당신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합시다. 전부 인간이 할 일을 제시하는 거예요. 망합니다. 자, 성령의 본질적 역할이라는 건 뭐냐면 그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에게 들어가셔서 그들의 정체성을 따라 함께 있고 일을 치시고 그들과 더불어 이 세상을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하시는 것이 성령이세요. 무슨 성령을 내가, 하여튼 제가 그래서 성령에 대해서 늘 하는 얘기가 있죠. 성령은 노시나? 니까짓 게 뭔데 성령이 노셔? 아유, 나 그 얘기만 들으면 그 여자 얼굴도 생각나고요. 그 비참한 모습이 이렇게 기억이 나요. 근데 그 제가 있던 그 과천 방주교회라는 데가 망해가는, 완전히 망해서 제가 볼 때는 끝난 교회예요. 자기네들 뭐 놀러 가면서 뭐 먹고 하는 데는 돈을 마음껏 써요. <laughs> 근데 딴 데는 요만큼도 안 씁니다. 가짜. 네, 오늘 뭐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안 찍으려다가 아까 이 생각이 나서 찍었는데 그냥 직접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